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월 십구일이고요. 원래 기존에 머물던 곳에서 숙소를 옮겼습니다. 보보박스라는 곳이고, 보보박스 굉장히 신식이에요. 어, 막 키도 그냥 디지털 키입니다. 그냥 큐알코드 대면은 문이 열리고 막 이런, 이런 식이라 엄청, 어, 키 안 들고 다녀도 되고, 어, 하루 숙박은 싱글룸 기준으로 만 원입니다. 어, 여기 한 번쯤은 오게 되는 장소인 것 같더라고요. 오래되기도 하고, 그래서 아예 어차피 여기 올 거 숙소로 여기로 옮겼습니다. 바로. 아, 이거, 이 건물인가 보다. 아, 이게 이 지금 광장이랑 요 카페랑 자카르타 관련해서 검색하면은 유튜브에 나오는 영상, 이, 이건 여기가 무조건 나오더라고요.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침에 뭘 먹질 못해가지고 굉장히 배고픈 상태인데, 지금 이거 문 열고 들어가나?
Hello, welcome.
어, thank you.
Do you want table for one person?
No.
For how many people, sir?
One, one person? Only me? Yeah.
May I know your name, sir?
남신?
No,
I have to wait.
No, it's just for our data.
아, yeah.
Uh, are you from Korea? Would you like to sit at smoking or non-smoking?
Non-smoking.
For non-smoking, we have upstairs. Yeah, this way, please.
아, okay, thank you. 오, 오.
On the second floor, sir.
아, thank you. 오, 고급스럽긴 하네. 오, 크로아상. 어, 씨, 크로아상 맛있겠다. 아몬드 크로아상 맛있겠는데? 어, 따로 사야 되나? 일단 이 층이라고 하니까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내부는 약간, 어, 사진도 엄청 많고, 일단 저는 non-smoking이라고 하니까 위로 올라가라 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뭔지 모르지만 굉장히 누군가의 사진들이 많다. 고풍스러운 느낌. 어, 다 원목으로 되어 있고. Hello.
Hello, to your table.
예.
May I know your name, sir?
남신?
Namshin?
예. 어, 와, 여기 되게 좋다. 어, 채광이 장난 아니야. 어, 멋있게 돼 있다. 아, 여기 메뉴판.
그림이 없으니까 모르겠거든요. 뭐 구글 여기서 검색해서 <laughs> 메뉴 사진이 여기 나와 있, 이렇게 구글에서 여기 치면 이렇게 메뉴 사진이 나와요. 이 메뉴 사진으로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주문하고 싶은데 오시질 않네. Hello. One 미고랭 and one 사테 파당
Mie goreng, sate padang,
and what is this?
pisang goreng.
What is bread?
Uh, that's our dessert.
Dessert.
Fried banana, yeah.
Fried banana.
Yeah,
아,
that's banana.
바나나. Uh, which one is favorite for dessert in here?
For the dessert, yeah, we we also have a slice cake at the downstairs.
Spice cake?
Slice cake, yeah, at the downstairs.
아, slice cake. 아, not cake.
Not cake, maybe.
Other, 아몬드 크로와상 시켰습니다. 그리고 음료는 뭐 여기 이 카페 이름을 건 뭐 펀치가 있는, 펀치라는 게 있는데 이 카페 뭐 아바 바타비아, 이 카페 이름 바타비아인데 바타비아 펀치라는 걸 시켰습니다. 맛은 어떨지 잘 모르겠어요. 너무 많이 시켰나? 근데 맛있을 것 같거든요. 음식 나왔습니다. 이게 사테 파당, 소고기 꼬치, 어, 매콤한 감자칩이랑 같이 나오네요. 요게 아까 시켰던 미고랭입니다. 그리고 요게 어, 바타비아 펀치라는 파인애플 베이스의 주스. 어, 좀 많은가 싶긴 한데 어, 천천히 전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미고랭부터. 약간 간장과 데리야끼 섞은 소스 같은 느낌인데 생각 조금 짜긴 한데 짜면서도 이상하게 담백하다는 생각이 드는 맛이에요. 그 중간에 뭐 시금치 같은 나물이랑 양배추가 같이 씹혀서 식감이 좋아요. 굉장히 맛있는 맛. 새우튀김도 하나 있거든요. 음.
뭔가 섞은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맛있습니다. 탄산기는 없고. 음, 사테를 먹어봐야죠. 약간 땅콩 베이스 소스에다가 소고기를 구워놓은 것 같은데, 음, 소스가 땅콩이 아니고 카레요, 카레. 근데 엄청 진하다. 맛있어요. 약간 그 코스트코에서 파는 그 일본 고체 카레 있잖아요. 유명한 거. 딱 그 맛이에요, 카레가. 한국 그 삼 분 카레보다 더 진하고 맛있습니다. 하나도 안 질기고 고기가 진짜 부드럽다. 매워 보이는 소스인데 별로 그렇게 맵진 않고 살짝 달달한 양념통닭, 그 양념치킨 소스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살짝 달달한, 많이 달진 않아서 괜찮습니다. 분위기가 굉장히 여유로운 분위기라서 천천히 먹, 이렇게 그냥 혼자 분위기 즐기면서 느긋하게 밥 먹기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네, 결국 최종적으로 이 정도는 남기게 됐고, 나온 걸 보니까 서비스비 십 퍼센트에 세금 십 퍼센트에서 총 이십 퍼센트가 더 붙는 것 같고요. 어, 그 크로아상은 취소해가지고 총 바타비아 펀치, 사테파당, 미고랭 해서 토탈 삼십사만 육천백 나왔습니다. 한 삼만 오천 원 돈 나온 것 같네요. 어, 삼만 오천 원이라 하니까 또 돈을 좀 많이 쓰긴 했네요, 확실히. 가격대가 좀 있긴 합니다. 근데, 어, 여기 오시면 무조건 한 번은 오시는 걸 강추합니다. 굉장히 분위기도 좋고 이제 좀 노을 지고 있는 느낌이라 갑자기 광장에 사람들이 많아졌어. 근데 제가 오늘 아직 땀을 아예 안, 흘-, 안 흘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밖에 돌아다니기보다는 어차피 여기 바로 옆 건물이 숙소라서 숙소 가서 좀 소화 좀 시키고 쉬다가 조금 더 해가 저문 다음에 나오면 아예 오늘 땀을 안 흘릴 수 있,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 땀을 흘리지 않겠습니다. 어, 원래는 박물관 갈까 했는데 아, 박물관이 덥다는 얘기가 많아서 박물관을 skip하는 것으로. 그리고 이따 여기 나와가지고 길거리 한번 쓱 돌아다니면서 뭐 길거리 음식 간식 같은 거 조금 먹고 약간 그런 방향으로 오늘은 쉬어볼까 합니다. 원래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내 여행이니까 오늘은 그냥 아 쉬어야겠다. 힘들다. 어, 어, 뭔진 모르지만 잘 돼 있다. 어, 바도 있고. 자, 일단 나가겠습니다. 지금 숙소로 올라가고 있는데 숙소로 가는 김에 여기가 얼마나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시설이 좋고 괜찮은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어, 예약 어플로 예약을 하신 다음에 보보박스, 이 보보박스라는 어플을 다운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어플 다운받아서 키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여기 stay, 이거를 이제 어플 다운받고 가입해갖고 여기 카운터에 보여주면 이거 뭐 이렇게 등록을 해줍니다. 자기 예약 일정에 맞춰서. 들어오면 일단 유브이 키박스, 여기서 내 거 이십 번 꺼내서 신발을 갈아 신는다. 들어가려면 이 어플에서 이거 active를 누르면 이렇게 큐알코드 나옵니다. 이 큐알코드 여기다 이렇게 대면 문이 열려요. 가 바닥에 써있어요. 전 이십 번이거든요. 이십 번 포트로 가겠습니다. 이게 다 개인 룸이에요, 개인 룸. 그래서 이십 번, 이십 번. 어, 여기. 어, 아, 나 열어놓고 왔나? 열어놓고 왔나 보다. 어씨. 그래서 원래는 닫혀있거든요? 여기서 또 큐알코드 찍고 들어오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그리고 아이고, 이걸로 이 키패드로 이 위에 요 색깔을 바꿀 수가 있어요. Rainbow 이런 걸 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초록색, 보라색 뭐 이런 거 뭐 그닥 필요는 없지만 뭐 끌 수도 있고 밝, 밝기도 조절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 내, 내부는 시원해요. 그래서 여기서 좀 쉬다가 나가겠습니다. 근데 왜 문이 열려 있었지? 내가, 내가 열고 안 닫았나? <laughs> 나갈 때? 잘 생각이 안 나네? 일단은 귀중품 없어진 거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일단 확인만 해보고, 네, 좀 쉬다가 어, 좀 배 좀 꺼지고 해가 좀 저물어서 좀 많이 선선해지면 주변 한번 쭉 둘러보면서 그냥 너무 배불러. 이렇게 배부른데 돌아다니면 금방 피곤해져. 노하우예요, 노하우. 생겼어. 소화시킬 땐 좀 가만히 앉아있는 게 좋다. 그러면 조금 이따가 뵙겠습니다. 어, 너무 많이 먹었나봐. 낮잠 자고 일어났습니다. 아, 지금 밤이 좀 여덟 시인데 밤이 좀 늦어가지고 어, 제가 지금 여덟 시에 나왔는데 저 광장이 여섯 시에 문을 닫는데요. 어, 광장이 문을, 문을 닫을 줄은 몰랐네? 아예 못 들어가나? 좀 충격인데? 원래 이 옆에로 들어가거든요? 여기도 못 들어가는 건가? 그러네? 어, 못 들어간다. 일단은 발길이 닿는 대로 어, 이대로 그냥 자기에는 조금 배고플 것 같아가지고 나온 건데 어, 뭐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어. 어우, 매운 냄새, 씨. 어, 훅 느껴져. 얼마나 심한 거야. 이게 뭐가 있는지를 모르겠는데? 나시고랭, 나시고랭 사랑. 길거리 나시고랭 한번 먹어볼게. 어, can I get 나시고랭? 나시고랭? 오케이? One 나시고랭. 야. 이렇게 지금, 네. 오.
오, 불에 한번 하는 거니까 배 안 아프겠죠? 계란 바로 깨가지고. 근데 여기 밥이 있나? 어떻게 나시고랭을 할 수 있지? 밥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 보니까 옆에 써져 있는 거 보니까 원래 길거리가 한 이만에서 이만 오천 하거든요? 이만에서 이만 오천 루피아로. 오, 화력이 세네 생각보다.
Ini tahu lah. Kalau makan kering enak, makan pakai cabai.
신기하다. 어, 여기 음료수도 파나보다. 음, 여기 이렇게, 아, 여기 밥통이 있네. 충전하시면서 여기 밥통이 있어서 여기서 밥이, 밥이랑 넣어가지고 하나봐요. 오, 오, 오. 아, 다리가 나는 건가? 물, 물 살, 어차피 물 사야 되긴 하거든요? 음식, 요렇게. 나시고랭이랑 이거 칩. 바로 방금 한 거라서 굉장히 맛있을 것 같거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Tiga kali.
맛있다, 맛있다.
Lu lagi main apa Indah?
다양한 여기 야채들이랑
Nyari gesprekan.
오이랑 계란이랑 소스랑 해가지고 살짝 매콤하면서 좀 제가 백화점에서 먹었던 나시고랭 맛하고 비슷하긴 한데 이게 조금 더 기름져요, 살짝.
Nyari gesprekan aja belum dapet.
근데 이게 살짝 더 기름지니까 오히려 이게 그 나시고랭 같다고 해야 되나? 거긴 너무 딱 맛있게, 맛있게도 맛, 맛있는데 맛이 너무 깔끔했는데 이게 살짝 조금 더 기름기가 있어서 더 뭔가 확 현지 음식 맛이 나요.
Malah doyan.
맛있어요. 그만큼 맛있다는 말이에요. 막 이상하다는 게 아니라
Nggak ada, nggak ada, nggak ada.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밥 양만 치면 거의 공기밥 한 두 그릇에서 두 그릇 반 정도?
Ya tadi kok nang sekarang macet.
먹, 먹고 있는 내 모습을 옆에서 아줌마가 영상통화를 찍고 있었어.
Orang orang ngomong.
굉장히 현지식이다.
Bahasanya orang mah. Lah kok mati?
불이 나갔어.
Orang iki lampune malah mati.
와, 밥 먹다 발, 불도 나가고 역시.
Lah kok mati? Oh. Nek takon enak apa ora
아, 저쪽 앞에서 전선을 만지고 있어. 어, 맞다. 들어왔다.
Wote
딱 봐도 내가 하, 한국인처럼 생기긴 했나 보다. 어, 안녕하세요.
Ay.
<laughs>
Kowe madep rene Mel.
안녕하세요.
Artinya apa itu? Iya iya tahu ya itu lagi ke situ lagi ditanya tuh sama saya. Eh, kenang-kenangan. Minta foto dong. <laughs>
Nunggu antrian, Bos.
Ya, hurung J.
밥 먹는데 별짓을 다 해보네.
Kok Devi, kok nggak bisa? Nah, gitu. Sabar. Lagi loading. Nah. <laughs>
아, 잘 먹었습니다. 맛있네요. 맛집이다. 아, 마, 어, how much?
Dua puluh ribu.
어?
Dua puluh ribu. Nah, itu nih, nih.
Two, two, two?
Dua puluh ribu.
Two, two. 역시 딱 이만 루피아였고요. 한 우리나라 돈으로 그러면 이천 원. 이천 원인데 진짜 맛있어요. 맛있고 양도 많고, 어, 잘 먹고 갑니다.
Apa tak cerita Pak?
Oh, yes. Thank you.
Thank you. Terima kasih.
Ya, terima kasih.
아, 아이고, 잘 먹었다. 저기 닫혀가지고 어, 더 어딜 뭐 갈 데는 없을 것 같거든요. 어떤 골목이 들어왔더니 뭘 많이 팔긴 하거든요. 아, 근데 별로 없네. 조금 가다가 끝이다. 근데 사람들도 조금 있고. 아, 근데 제가 먹고 싶은 거는 여기 없, 없는 것 같아요. 아무리 찾아도 없어. 조금 산책하다가 들어가는 걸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가다가 뭐 보이면은 다시 카메라 켜고 찍어보고, 없으면 조금 걷다가 들어가야지 조금 뭔가 위험할 것 같은 느낌이네. 결국 없는 것 같아서 숙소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되게 신기한 게 여기까지 하면 엄청 더럽단 말이죠. 근데 이 숙소 문만 열면 엄청 깨끗해. 아, 여기 공기도 매캐하고 여기는. 어, 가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도 배고프지 않게 자겠다. 이런 소소한 거에 감사해야 돼. 그럼 여러분들도 Good night.